안녕하세요, 그루트. 오늘은 실시간에 켰어 요리사. 아, 맞다. 이 슬라임 아시죠? 이것도 블링 슬라임에서 하나 10만원씩 파는 은빛 폭탄이에요. 진짜 은을 갈아서 글리터 모양으로 만든 거거든요. 네, 저 부자예요. 켜켜. 부럽죠? 부럽죠? 하! 아니거든요. 님 차단할게요. 으, 심심하다, 심심해. 그러니까 전화나 걸어볼까? 띡띡띡띡띡띡. 따르르르. 따르르르.
찰칵. 아, 진짜 좀비킬 ladder 돌리는 중이었는데.
너는 ladder 얘기만 하냐?
키키키키키키키. 그러고 보니 너는 ladder 안 돌려?
그래 그래, 좀비가 잘해서 참 좋겠다. 나 좀 제자로 받아들여주시오.
아따따따따따. 너를 제자로 삼아주면. 아, 나 폰아, 봐봐.
에? 에? 이응 이응 봐봐. 아, 심심한데. 에? 여러분들 오셨네요. 네? 제가요? 저는 아까부터 심심해갖고 활발이랑 통화했었는데. 응? 아하하. 우리 분위기 좀 풀죠? 초성 게임이에요. 네, 좋네요. 그럼 제시어는 빵입니다. 난이도 쉬움. 디귿, 니은, 디귿, 니은. 어허, 그쵸? 잘 생각해보세요. 오, 정답! 자, 그럼 다음 문제. 네, 저 심부름 받았어요. 그럼 좀 이따 다시 클게요. 아, 맞다. 저는 공주입니다. 이게 감히 부엉이 공주한테. 여봐라, 이자르. 알겠어. 나는 지뽀왕국의 공주야. 여기 공주증. 아니, 루나야. 이거 누가 봐도 내가 그린 거잖아. <laughs> 그걸 또 속아주다니 내 친구. 인정. 응영이응 잘 가삼. 좀 더 좀구없이 12채로 오삼. 오, 좋아요. 질문 뚝뚝 던져주십시오. 제가 다 받겠습니다.
저는 열매님님, 비니님, 딕스님, 콤피디님, 위트님, 수학자님, 김도희님, 셀카포즈님, 리온님, 멍청님, 라오양님, 삐빼님, 마지막으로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는 어썸피스님입니다. 저는 좀비고라는 게임과 좀비고 책이 요번에 출시됐더라고요. 그래서 좀비고 책 읽기도 많이 즐겨하고 있어요. 어썸피스 직원? 네, 엄청 좋아요. 저는 주로 좀비고 캐릭터들이나 도트를 찍습니다. 좀비고 카페요. 여러 데서 가려고 했는데 별로나 때문에 중단돼 못 가서 특히 더 가고 싶다죠. 에? 응? 벌레 물렸을 땐 둥근 머리, 둥근 머리 긁지 마요, 상처나요, 둥근 머리 발라요. 현타가 너무 심하게 와서 <laughs> 이번에는 그만하기로. <laughs> 아, 네. 안녕하긴 한데 누구신데 초반이세요? 아니, 누구신지 물었잖아요? 저는 님 같은 사람이랑 방문한 적 없는데, 그리고 왜 자꾸 키우키룩거리세요? 네. 그러죠? 선배님, 선배님, 선배님? 에? 별학년 1반이요. 네, 안녕히 가세요. 나 어떡해. 으크크크. 한국포증이 있는 분들은 10초 뒤로 버튼을 눌러주세요. 주룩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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주룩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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주룩주룩주룩. 엉엉엉. 아, 아, 귀가 나! 치과에 가야 해!
안녕하십니까? 치과의사 김의사라고 합니다. 꾸벅.
나 인작장 잘 가고 싶네. 아니, 지금 성적은 아닌데 인사를 학생이니까 깡이 키령야, 행령야.
아, 예, 예. 진상이구만.
뭐라고요?
아, 아닙니다. 자, 그럼 크게. 아. 자, 안 아픕니다. 오구오구 안 아프다. 어우, 안 아파. 어쩜 이렇게 하나도 안 아파. 어우, 아프다. 어우, 안 아프다. 안 아프다. 아프다라는 말 취소다. 어우, 아파. 어우, 안 아파. 어우, 안 아파. 자, 입도 크게. 크게. 아. 자, 더 크게. 아. 자, 아프면 손 한번 들어볼까요? 자, 안 아프다, 안 아프다. 조금만 참으, 아니, 좀만 기다려주세요. 금방 끝납니다. 어우, 빠르다. 이거 너무 빠르다. 이거 빠르죠? 입 닫지 마시고 더 크게 벌려요. 자, 이제 다 끝났어요. 어우, 이제 다 끝났다. 이제 거의 다 끝났네. 아, 이제 다 끝났다. 오케이, 오케이. 끝났네요. 자, 이제 끝났다. 끝났다. 오케이, 끝났다. 자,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끝났다.
엥? 진짜 끝났네?
자, 충치 치료에 혀 치료도 추가됐고요. 발버둥까지 막았으니 추가 요금 발생으로 이렇게 되세요.
엥? 아, 맞다. 돈 내는 거였지? 엄마가 준 용돈으로. 어디 보자, 가격이. 응? 에? 아니, 여기 몇 개야? 1, 10, 100, 1000만, 10만. 100만 원? 아니, 이건 너무 비싸잖아요.
어머, 어머, 이 정도면 엄청 싼 거예요.
아, 네. 최고면 1000만 원까지 나온다고 하니. 여기요. 내 지갑 탈탈 털어. 안녕, 요즘 찾음이 심서 말고 귀죠? 아, 저 찾음이 심서 말도 귀고요. 귀차니즘이 심해져서 말하기도 귀찮다고요. 아, 이거 NG 너무 많이 났어. 그만할래. 저는 진지합니다. 진지. 넘어가지 마세요. 저는 진지합니다. 진지. 에라이 안에 그 시절 다시 돌아오라고. 여러분, 저 심심한데 밸런스 게임 할래요?
네, 문제 내주세요. 으, 첫 번째부터 왜 이렇게 어렵죠? 카레맛 똥은 모양과 냄새는 <laughs> 그렇겠지만 카레맛이죠? 똥맛 카레는 모양과 냄새는 카레지만 똥맛이고, 오이! 왠지 똥은 <laughs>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그니까, <laughs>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길게요. 구독자가 10명이지만 보는 사람이 많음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낼게요. 부자지만 관심받지 못하기 대 거지지만 관심받기. 둘 다 거지지만 관심받기군요. 아, 응. 여러분, 저 애들이랑 놀기로 했어요. 해. 그럼 전 실시간 끌게요.